안녕하세요. 50대 후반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아내와 딸이 있었는데요. 딸이 이제 막 걷기 시작할 무렵에 교통사고로 아내와 딸을 모두 잃었습니다. 아내와 딸은 출장을 끝내고 돌아온 저를 마중 나오다가 졸음운전을 하던 화물차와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나서 차가 완전히 뭉개진 채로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아내와 딸을 데려다 주던 처남도 그 자리에서 운명을 달리했죠. 그 사고 소식을 들으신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으셔서 실신하셨습니다. 동시에 아들과 딸을 잃었으니 그 마음을 감히 짐작도 하기 어려웠죠. 물론 저도 그 당시에 가족을 모두 잃어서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린 딸을 제대로 몇 번 안아주지도 못한 채 그렇게 떠나보낸 게 마음의 한으로 남아있었죠. 한동안은 장인어른도 장모님도 제대로 마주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상심이 크셨던 건지 두 분 모두 사고가 나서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세상을 뜨셨습니다. 두 분마저 돌아가시고 나니 제가 한 결혼 생활이 꿈만 같았습니다. 저의 결혼 생활을 함께 나누고 아내에 대한 이야기도 딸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눌 사람이 모두 이 세상에 없었으니까요. 저도 20살이 되자마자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그 이후로 두 분을 부모님처럼 모시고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두 분마저 돌아가시니 저도 그냥 정신을 놓아버리고 싶었습니다. 제정신으로 살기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장인어른과 장모님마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그냥 아내와 딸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었죠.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딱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으니 겨우 목숨만 건사할 정도로 살이 빠지고 몰골이 안쓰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런 제 소식을 뒤늦게 들은 제 친구가 어린 딸과 함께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그 친구도 저와 같은 처지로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어린 딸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자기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안쓰러웠는지 매번 집으로 찾아와 저를 챙겨주었습니다. 제가 뻔히 집에 있으면서도 문을 열어주지 않을 때도 있었는데 그러면 집 앞에 직접 해온 반찬들을 놔두고 반찬이라도 들고 들어가서 먹으라는 말을 남기고 돌아가는 일이 잦았지만 꾸준하게 저희 집 문을 두들겨 주었습니다. 친구는 늘 어린 딸과 함께 왔었는데 제 딸이 살아서 컸더라면 저렇게 예쁘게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친구 딸이 자기가 가장 아끼는 인형을 내밀면서 저에게 이 인형이랑 같이 자면 아저씨에게 나쁜 일 생기게 하는 요정에 못 찾아올 거라며 저를 위로해주는 말에 울컥 아이를 붙잡고 엉엉 울었습니다.
아이는 참 의젓하게 저를 토닥여주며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었죠. 그날 이후로 친구가 일을 하러 가면 제 친구의 딸을 돌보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친구의 딸과 놀아주다 보니 저도 점점 아이에게서 기운을 얻었는지 자리를 털고 일어나 일자리도 다시 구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는 저녁부터 아침까지 야간에 일을 했었는데 저는 아침부터 오후까지 일을 했으니 밤이 되면 제가 친구의 집에 가거나 친구 딸이 저희 집에 와서 잠을 자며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아빠에게 혼나는 날이면 제가 아이를 달래주다 제 품에서 울다 지쳐 쌕쌕거리며 잠에 드는 일도 꽤 많았습니다. 친구 딸은 매번 다정하게 잘 놀아주는 제가 좋았는지 자기 아빠보다 저랑 있는 걸 더 좋아하면서 나중에 크면 아저씨랑 결혼하겠다며 저에게 자기가 다 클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을 종종 했었죠. 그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는 일이 많아지다 보니 정말 제 딸처럼 여기게 되었고, 제가 월급을 타는 날이면 친구의 딸에게 매번 선물 세트를 쥐어주었고, 그럴 때마다 친구는 뭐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아이 버릇 나빠진다며 저를 말리기도 했어요. 그렇게 3년을 넘게 친구의 딸은 저희 집을 오가면서 자랐습니다. 한 살 한 살 자랄수록 하루가 다르게 자라가는 친구의 딸을 보며 저도 행복했습니다. 그러다 초등학교에 들어갈 나이가 되자 친구가 이제 딸을 돌봐주지 않아도 된다며 저에게 이제 제 인생에 집중해서 살라며 새로운 여자도 만나보라고 소개해 주었죠. 딱히 새로운 여자를 만나는 건 끌리지 않았지만 친구가 한번 만나보기나 해보라며 등 떠미는 틈에 어쩔 수 없이 그 여자분을 만났습니다. 상대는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오히려 여자분께서 먼저 더 만나보자고 말씀을 꺼내셨고, 저도 일단 몇 번은 더 만나보고 결정해봐야겠다 싶어서 두어 번을 만나 데이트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분과 데이트를 하던 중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와 받았더니 친구 딸이 엉엉 울면서 저보고 데리러 와달라고 하더군요. 깜짝 놀란 저는 여자분에게 제대로 상황 설명도 하지 못한 채 아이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한 달 만에 본 아이는 어찌나 서럽게 우는지 숨이 넘어갈 정도로 울면서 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놀란 제가 달래니 겨우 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동안 친구가 옆집에 사는 아줌마에게 아침 저녁에 밥 먹는 거에 숟가락만 더 놔서 아이 밥만 챙겨달라고 부탁했다고 해요. 대가로 돈도 넉넉하게 드리고 부탁했는데 친구에게는 잘 챙겨주겠다며 온갖 사람 좋은 척을 다 하고선 정작 친구 딸이 가면 밥은 찬밥이 눌러붙은 건 기본이고 꼭 자기들은 밥 다 먹고 친구 딸을 불러서는 남은 반찬이며 국이며 그냥 큰 그릇에 다 담아서는 친구 딸에게 먹으라고 했다는 겁니다.
너무 비위가 상해서 못 먹겠다고 하니 왜 줘도 안 먹냐면서 친구를 구박하고서는 엄청나게 눈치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집에 친구 딸과 같은 학년인 남자아이가 학교에 가서 그걸 다 소문내서 학교에 가면 거지냐면서 엄청나게 놀림도 받았다고 해요. 아이가 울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곧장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제가 화가 나서 그 아줌마에게 따져 물으니 돌아오는 대답은 아빠도 아니면서 어딜 끼어드는 거냐며 그렇게 보여도 다 멀쩡한 반찬들이었고 애가 탈이 난 것도 아닌데 왜 자기에게 따지는 거냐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럼 친구에게 받은 돈을 다 토해내라고 하니 자기는 할 만큼 했다며 돈을 절대로 못 준다고 한참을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친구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친구에게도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친구 녀석에게 이럴 거면 왜 저에게 딸을 맡기지 않은 거냐며 버럭 화를 냈습니다. 고작 숟가락 더 놓는 것조차 아까워하는 사람들에게 딸을 맡겨놓으면 다인 거냐며 소리를 질러대니 친구도 그게 무슨 말이냐며 당황스러워하다가 옆집에 무슨 일이냐 물었습니다. 그런데도 뻔뻔하게 갑자기 찾아와서 돈을 돌려달라고 한다며 거짓말을 하자 친구의 딸이 빽 소리를 지르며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며 쏘아붙였습니다. 친구는 그제서야 상황을 파악하고 옆집 아줌마를 쏘아보자 금세 그 아줌마는 친구의 눈을 피하며 자기는 나름 챙겨준 거라며 직전에 기세등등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꼬리를 내리며 사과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일단은 친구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친구는 딸을 달래주며 자기가 미안하다고 사과하자 딸은 그러면 자기 저녁 동안에는 아저씨 집에 가 있으면 안 되냐고 떼를 썼습니다. 친구는 처음에는 안 된다고 말했지만 평소에 고집을 부리지도 않던 아이가 고집을 부려대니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하다가 그럼 일단은 일주일만 허락한다고 하며 저에게 딱 일주일 동안만 돌봐주면 고맙겠다면서 그 사이에 시터라도 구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굳이 그러지 말고 저에게 맡기라고 했지만 친구는 제 인생 살라며 이렇게 어린아이랑 매번 같이 있으면 어디 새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겠냐면서 저를 막았지만 저에게는 딸 같은 아이네 이 정도는 어려울 일도 아니라며 제가 오히려 친구를 설득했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굳은 얼굴로 그럴 수 없다며 일주일만 부탁한다고 하고선 대화를 끊어냈습니다. 그 후로 친구는 약속대로 딱 일주일 동안 저에게 딸을 맡기고 시터를 구해 친구의 딸과는 그 이후로 그냥 간간히 만나는 정도였습니다.
가끔씩 만날 때마다 점점 아이에서 숙녀로 자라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절로 찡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 딸이 찾아와서 그동안 정말로 감사했다며 아빠보다 더 아빠처럼 잘 챙겨주시고 자기가 이렇게까지 큰 탈 없이 자랄 수 있었던 건 제 덕분이라며 감사 인사를 하고 저 같은 남자를 꼭 남편으로 삼고 싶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는 학교를 다닌다 어쩐다 하며 마주치지도 않고 몇 년을 보냈습니다. 그 사이에 친구는 꽤 자주 만나며 친구 딸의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매번 우스갯소리로 친구는 딸이 너무 예뻐서 큰일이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며 아직도 가끔씩 제 이야기를 하며 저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괜히 어깨가 으쓱해지면서 장난으로 저 같은 남자는 이제 세상에 저 말고 없다고 하고선 웃어 넘겼지만요. 그러던 친구의 딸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제 겨우 20대 초반이었던 아이였는데 꽤 일찍 결혼한다는 이야기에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된 건가 싶었어요. 진심으로 제 딸이 결혼하는 것 같은 느낌에 섭섭한 마음도 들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졌었습니다. 그래도 결혼식 당일에 활짝 웃고 있는 걸 보니 한결 마음이 놓여 아빠 같은 마음으로 결혼 생활 잘 하라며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장을 나오며 친구의 딸의 남편과 잠시 인사를 나눴는데 참 듬직하게 덩치도 크고 남자다워 보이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예전에 운동선수를 하다가 부상을 입어서 선수를 그만두고 헬스 트레이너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남편이 든든하게 친구의 딸을 지켜주겠거니 생각하니 그나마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조금씩 행동이 험악한 게 눈에 보이긴 했습니다. 주차를 빼오는 아르바이트생에게 말을 거칠게 하면서 돈을 바닥에 던지고선 주워가라고 하는 걸 보았지만 선수 출신이라 남자들 사이에만 있다 보니 행동이 절로 험악하게 나오는 거겠거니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1년이 지날 때쯤부터 친구와도 연락이 잘 닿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친구 딸과 연락도 직접 하기엔 괜히 아저씨가 연락하면 불편해할까 싶어 연락도 하지 않아서 서로 어떻게 지내는지도 모른 채로 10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친구의 친구를 통해 친구의 딸이 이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친구 딸은 결혼 생활 중에 남편의 가정폭력으로 후천적 장애가 생겼고 결국에 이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놀란 저는 친구에게 연락을 했고 10년 만에 연락이 닿은 친구는 전보다 지쳐 보이는 목소리로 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결혼한 이후로 아빠인 자신에게도 연락이 잘 안 오고 가끔씩 오면 한여름이어도 꼭 긴팔 긴바지를 입어서 뭔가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게 멍자국을 가리기 위한 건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딸은 오히려 자기를 걱정할 아빠를 염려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참다 참다 결국엔 갈수록 폭력이 심해져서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남편과 몸싸움을 벌이다가 머리를 세게 부딪혀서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틀 만에 겨우 일어났는데 뇌 기능에 손상이 생겨서 장애가 왔다고 합니다. 상황 판단도 많이 느려지고 전처럼 직장을 다니는 일도 불가능해졌지만 남편이었던 사람은 사고였다는 핑계로 제대로 된 처벌조차 받지 않고 사회를 활보하며 뻔뻔하게 다닌다는 소식에 속에서 우라가 치밀었습니다. 친구는 오랜만에 만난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저에게 전해주며 이제 자기는 어떡하냐며 딸에게 너무 미안하다며 자기는 결혼을 반대했어야 했다며 엄청나게 자책했습니다. 친구의 눈물에 저도 왈칵 눈물이 쏟아지며 친구와 술에 취해 서로를 부둥켜 안고 서로 자기의 잘못이라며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저도 딸이라 생각하고 돌봤던 아이가 그렇게 됐다는 소식을 들으니 다 제 잘못 같고 왜 그동안 신경을 쓰지 않았었는지 후회만 가득하더라고요. 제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아빠인 제 친구는 어떻겠습니까? 그 이후로 친구는 하루 종일 어딜 가나 딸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5살 적에 물었던 질문을 또다시 해도 어제 했던 질문과 같은 질문이어도 친구는 그저 허허 웃으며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오히려 어렸을 때는 조금 더 다정한 아빠가 되어주지 못해 속으로 미안한 마음이 있었다며 정말 다정한 부녀지간이 되었었죠. 그러면서 친구의 딸은 꼭 그 사이에 저도 함께 놀자며 저를 불렀습니다. 저도 흔쾌히 나가서 일주일 중에 서너 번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또 새로운 일상으로 자리 잡았을 무렵 친구의 딸은 또다시 어렸을 적처럼 저에게 결혼하자는 말을 종종 꺼냈습니다. 그럴 때마다 친구의 표정은 살짝 굳어졌습니다. 그럴만도 했죠. 아무리 좋은 친구라고 해도 어디 주어도 아까운 딸인데 자신의 친구와 딸이 이성으로 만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니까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난처해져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몰라 어색하게 웃으면서 나중에 하자는 말만 하고서 상황을 넘기기 급급했었습니다. 그런 일이 몇 번 반복될 무렵에 친구는 진지한 얼굴로 저에게 딸과 결혼할 생각이 없냐며 물어왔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운 질문에 그게 무슨 소리냐며 바보 같은 질문 말라고 했지만 친구는 제 손을 붙잡으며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사실 자기도 몇 개월 남지 않았다며 이대로 혼자 세상을 뜨면 편하게 눈을 못 감을 거라며 저에게 딸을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친구를 다그치듯이 묻자 딸이 쓰러지고 나서 그 사이에 자기도 충격을 받아서 쓰러졌었는데 그때 병원에서 아무래도 친구의 몸 상태가 이상한 것 같다고 정밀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유해서 검사를 받았더니 위암 말기라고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친구는 처음으로 하늘이 원망스러웠다고 합니다. 아내도 먼저 떠나보내고 하나 남은 딸마저 굳은 일을 당하고 자기는 그런 딸을 두고 먼저 떠나야 하는 이 상황에서 친구는 딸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 말고는 답이 안 나오더랍니다. 사실은 딸이 어렸을 적부터 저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애둘러 말했지만 저를 남자로 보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친구도 그 사실을 눈치채고 딸을 설득해서 현실적으로 사회의 시선도 곱지 않을 거라며 새로운 남자를 만나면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다면서 선자리를 여러 개 주선해 왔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남편이었던 겁니다. 친구는 그래서 더 큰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죠. 자기가 딸에게 저를 잊고 새로운 남자를 만나라고 하지만 않았더라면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면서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만 괜찮다면 자기 딸과 결혼해달라며 부탁해왔습니다. 친구에게는 일단 고민해보겠다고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아내와 딸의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한참을 그 앞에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아내에게 돌아오지 않을 답을 묻고 또 물었지만 결국 제대로 된 결론도 내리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친구의 딸을 함께 만났는데 며칠을 고민으로 시간을 보내니 얼굴이 어두웠는지 저를 딱 보자마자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작은 인형을 저에게 건네면서 이걸 가지고 있으면 나쁜 일을 만들어내는 요정에 괴롭히지 못할 거라며 자기가 아끼는 인형이지만 특별히 저에게만 양보한다며 제 손에 쏙 들어오는 그 인형을 쥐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두 눈을 마주치자 저는 지금까지의 고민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친구의 딸보다는 여자로 느끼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리고 친구에게 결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는 제 대답에 너무 고맙다며 고개를 떨구고 차오르는 눈물을 겨우 참는 듯 했습니다.
그 모습에 그녀는 친구를 달래며 무슨 일이냐고 묻다가 친구가 이제 저와 결혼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해주니 아이처럼 신나하며 드디어 결혼하는 거냐면서 좋아했습니다. 친구는 한참을 제 손을 잡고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잘 부탁한다며 정말 고맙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친구에게 제가 인생을 포기하려고 할 때 저를 구해준 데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딸까지 저에게 부탁한다고 하니 오히려 제가 고마워해야 하는 일이라며 친구를 달래보려 했지만 친구는 끝까지 저에게 고맙다는 말만 했습니다. 그 이후 셋이서 조용히 결혼식을 준비하고 식을 올렸습니다. 저에게 처음에는 딸 같은 존재였던 그녀는 이제는 아내가 되어 세상에 홀로라고 생각했던 저에게 살아갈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친구는 저에게 고맙다고 하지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을 저에게 맡겨주고 오히려 아내 덕분에 제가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고 있어서 친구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뿐이네요. 친구는 얼마 전 결국에 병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와 둘이서 친구의 장례를 조용히 치르면서 몇몇 조문객은 저와 아내의 이야기를 들었는지 뒤에서 수군거리는 듯 했지만 그것마저 감수하는 게 진짜 사랑이겠죠. 아내는 아무래도 보통의 성인처럼 다양한 일들을 해내지는 못하지만 늘 저를 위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면 저를 더 챙겨주려고 노력합니다. 이제 가족은 서로뿐이고 더 애틋하고 의지하게 되네요. 앞으로 남은 인생은 하나뿐인 가족에게 더 헌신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가끔씩 딸처럼 제가 돌봐주던 때가 생각나 어색할 때도 있지만 어엿한 아내로 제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아름답다고 느끼기도 하네요. 저도 아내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다 보니 아내보다 더 일찍 세상을 뜨겠지만 함께하는 동안에는 아내에게